벌써 저기 예능 고정으로 같이 한 거 한 십삼 년 됐네.
그러니까 아 근데 형 이 공기 좋다.
뭐 어떤 공기?
이 공 카메라 공기 <laughs> 이거 너무 좋다. 되게 산뜻하네. 몇 대야 벌써. 와.
야, 근데 네가 원래 아까 얘기한 대로 어,
예.
그 발은 좀 내리지?
예?
어, 발은 내려.
아, 계약이 돼 있습니까?
그럼 돼 있는 상태지. 무엇보다 그 좀 원탑에서 본인이 원하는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을 좀 원하는지.
포지션이요?
음.
음... 운이 따라주지 않아 나를 슬프게 해. 저는 메인 댄서.
예?
메인 댄서.
그 댄스가 되나?
제가 사실은 제일 특화된 게 댄스.
어, 어 댄스를 뭐 배운, 따로 배운 적 있어요?
아, 사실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너튜브 상에서 챌린지 킹으로 좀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 아, 나 몰랐네.
여기저기서 좀 챌린지 요청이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I am a good boy. 그거 돼요?
되죠, 되죠.
아, 그래? 어, 잠깐만. Good boy. 내 Good boy 되게 좋아하거든.
네.
I am a good boy. 이거 들어가면 알아.
그러니까 미리 설명만 하나 드릴게요.
어, 어.
진영이 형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다 이런 느낌.
어, 어.
근데 이제 지디는 느낌이 좀 달라요.
어떻게 해요?
한번 틀어봐 주세요.
아, Good boy.
일단 뭐 땀을 이렇게 닦아야 되거든요.
음. 그럼 뭐 약, 약속해요?
네?
그럼, 그건 뭐야? 그거 뭐 조용하라는 거야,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그냥 인사, 인사.
아, 아. 아, 인사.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Good boy 틀어요.
그리고 이거 많이 하세요, 이거.
Put your hands in the air. How you feeling out there?
최근까지 같은 회사였기 때문에 지금 나가셨지만.
아, 맞아, 맞아. 그러네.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너! 야! 너!
아니, 이제 나올라.
언제 해?
노래가 나올라 그러는데 끊어요. 방금.
아야, 왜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요. 아, 형이.
너 뭐 하냐?
아, 나 이거 빌드업을 하고 있는데 형이 끊으니.
너 이거 뭐 뒤에다 뭘 매는 거야?
이, 이 끈을 형이 딱 끊으니까 그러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와, 들어와. 저, 저 메인 댄스는 안 되겠고, 안 된다고.
에?
메인 댄서는 탈락이라고. 안 돼. 들어와. 그 정도 실력 갖고 안 되고. 그냥 저기 멤버로서 춤 열심히 추면 되고.
그냥, 그냥 엿먹이려고 앞에 내보낸 거.
아니, 아니, 말을 심하게 하네.
뭐 그거, 그거 이상 그거 이하도 아닌데?
아니, 아니 연맥이라고 앞에 내보이다니.
알겠습니다.
아, 정말 진짜. 아니 어쨌든 뭐 내가 춤 실력도 봤고 본인이 원하는 건 메인 댄서라고 하지만은 일단 보컬 실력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메인 보컬을 지금 찾고 있거든.
어. 네네.
어, 노래 한 곡 살짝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동방신기 미로틱
어. 아, 이거 좋다. 그래. 가수별 동방신기.
제목인데요. 가수를, 가수를 눌러야겠죠? 가수를 누르고 해야겠죠? 아무래도.
너 나가.
아니, 이게 제가
너 나가. 야, 너. 자, 우리 없나? 아무도 없어?
아니 아니 제가 그게 아니라 제가 예예 예.
아니. 아니, 지금 공명으로 해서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알려드리고자 아니 그러니까 말을 안 할 수 없으니까.
아, 그래, 그래. 아, 그럼 미로틱으로 해야지. 아, 미로틱으로 해야지, 미로틱. 자, 그러면 주문으로.
아, 이 노래 어려운데.
아, 좋아. 이거 그루브한 거 좋아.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둬.
모든 가능성 열어둬.
워우워. 사랑은 뭐다 뭐다 이미 수식어 레드 오션. 나 breaking my rules again. 알잖아 지루한 걸. 조금 다쳐도 넌 괜찮아. 워우워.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I got you under my skin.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넌 나의 너 got you under my skin. 파고드는 날.
됐어, 됐어, 됐어. 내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나보다 잘해야 돼. 가, 일단 들어가. 응. 자, 수고했고.
그냥 뭐, 뭐 여러 가지로 연맥이려고 부른 거예요.
아, 자, 수고했어, 수고했어.
예? 예.
어, 어쨌든 몸 관리 잘하고.
아니 몸 관리보다 제 그 정신 관리 오늘 오늘 때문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정신적 피해가
아, 아니, 아니야, 괜찮고. 아, 그러니까 알았어. 노래 실력은 꽤 있네.
보여드린 건지 모르겠네.
아, 충분히 보여줬어. 내가 이제 딱 도입부 보면 알거든. 음. 나는 여기 귀신이야. 업계 바닥에 뭐 어, 오랫동안 있었고. 하여튼 고생했어요.
아, 찝찝하네.
들어가요.
그러면
<laughs>
오늘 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어, 다음은 이경이, 투경이. 어.
야, 이경아, 그 마이크 두 개 다 네가 챙겨서 해라, 노래.
어. <laughs> 야, 아니 마이크를 왜 체크를 하는 거야?
나는 왜 마이크 두 개를 주나 했어. 네가 다 챙겨놓고.
마이크를 왜 체크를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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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앉아, 앉아.
아, 대표님.
어, 아니 근데 나는 이거 지금 이거 다리 지금 엠알아이 찍어봐야 되잖아.
예, 예, 예. 이 찍으러 가야죠. 근데 선배님, 저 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왜?
아, 솔직히 다 같이 있으니까.
어.
아, 저 개인적인 성향이 있는데 한 말도 못하고 이 시간 되게 기다렸어요.
어.
진짜. 원탑 때부터. 아, 진짜로.
근데 이 노래는요, 테스트 한번 보겠다라는 거지.
저, 저 진짜 엄청 기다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야, 네 성향이, 네 성향이 뭔데?
저 사실 진짜 대표님 막 섬기고 싶었는데 아, 그러면 여기서 막 따돌린다 할까 봐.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경아, 나는 섬기고 이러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진짜로 나 진짜. 아이,
그리고 나는 섬기는 사람이 아니야.
아, 뭐든지 저 대표님
우리는 아, 같은 소속사 안에서 각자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지.
욕하고 때려주세요.
아니야. <laughs> 요즘 그런 세상이 아니야.
진짜. 아, 진짜로 나
아니, 누가 욕을 하고 때려. 요즘 그러면 안 되지.
아, 저희 또 원탑 때 한번 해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이, 네네네.
저기, 그러면 일단 다른 거보다 지금 다리가 이러니까 뭐 댄스나 이런 거는 못 보고 그 노래를 일단 한 곡을 한번.
네네. 아, 아쉬운데. 제가 목소리가 사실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다른 목소리는 못 들어보셨잖아요.
못 들어봤지.
흔히 말해 랩할 때나 뭐 singing 랩할 때나 발라드 할 때 다 된다니까요.
어, 어. 어, 뭐 그렇게 다양하게 있어?
Auto-tune이 돼요, 이게.
아, 진짜?
네.
어, 예를 들면 뭐 노래 어떤 거 뭐 하나.
일단 뭐 발라드 짧게 짧게 이 절부터 사구구일육 먼저 눌러주세요.
어. 사구.
사구구일육.
야, 준비가 돼 있네.
이 절 절점프 누르시고요.
사구구일육.
아, 예, 이건데 절점프, 아, 제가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봐요.
근데 마이크는 잡고 계시네, 습관적으로.
아, 예, 뭐. <laughs> 진행하던 버릇 있어, 그럼. 아, 이거 정준희, 정준희 씨 노래죠?
맞습니다.
지나간 기억 속에 그대 모습 생각나 견딜 수가 없는.
아, 저기 미안한데.
아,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이거 내가 나중에 얘기할 텐데 마이크 입 대고 부르지 마, 이렇게. 아. 최악이야. 이거 위생상의 문제도 있고.
아, 이게.
이거 왜 이거를 자꾸, 어? 그래서 뭐 이게 에코 막 이렇게 해서 넣지 말라고.
예, 아.
위생상도 그렇고 안 좋아요.
자.
이거 약간 이렇게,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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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자, 됐어. 자, 이건 됐고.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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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이브, 요거 사비 이러면 난리 나는데?
아, 이건, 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아, 요거 사비 난리 나는데. 예, 발라드 사비 난리 나요, 이거.
아, 진짜야?
자, 한 번만 더 그러면. 조금만 참아주시면.
아, 이게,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지난 기억 속
<laughs> 야, 씨. 야, 눌러. 눌러.
그대 모습.
눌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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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기다려봐.
눌러. 눌러. 야, 그만 눌러. 눌러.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눌러!
빨리 눌러. 아니 아니 아니. 외로움들은 나의 마음 허무하게 들을 거예요? 들어줘요. 이제 시작이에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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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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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빨리 눌러요, 눌러, 눌러.
언젠가 그대는 눈물을 흘리며 내게 말했었지.
아, 빨리 눌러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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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자. 야, 이거 무슨 깡패야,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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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막 올라왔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다른 거보다 지금 앉아봐봐.
아,
아니, 아이돌이 이거가 이, 야, 이거가 뭐야?
아, 그랬나요, 제가?
그래. 아니, 이게 최악이야. 아니, 이거 아이돌로서 이거 기본적인 어떤 그 담백함과. 아, 야, 일단 너 저기, 이거 좀 맘 같아서 너 탈락이야.
아, 이게, 아, 이게 보컬이 나오기도 직전에 있으면.
야, 그리고, 야, 힘으로 이렇게, 야, 이거 얘 안 되겠네. 이거 이제 얘하고 뭔가 면담할 때는 경호원 한 분을.
아, 아, 그럼 제가 아까 말한 다른 영역.
어? 어.
랩과 singing 랩을 동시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아,
아, 최악인데. 어, 광대.
요거 아마 예능에서 부른 사람 별로 없습니다.
어, 어. 약간 하관이 길이 닮았어.
어, 내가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 날 보는 이들의 눈빛 속에는 슬픔이 젖어 있는데.
내 이름은 광대, 내 직업은 수많은 관계, 그 앞에 웃음을 파는 일. 슬퍼도 웃으며 내 모습을 감추는 게 철칙.
야, 어이, 괜찮네.
어 이런 내 저질 손가락질하며 날 모욕해도 더 크게 웃고 난 땀으로 목욕하고 음악이 꺼지고 막이 내리고 밤이 오면 별빛에 몸을 씻고.
오. 아, 됐어, 됐어. 됐어요.
뭐, 이렇게 오토튠 된다고 했잖아요.
아.
예, 뭐 여러 가지 됩니다, 여러 가지.
아니, 근데 약간 하관이 진짜 길이 닮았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하관이 길이 닮았어, 여기가. 길이, 길이. 길성준 많이 닮았다니까. 아니, 목소리도 비슷하네.
웬만한 거는 뭐, 더 많은 성대가 한 몇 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댄스 뮤직 돼요? 빠른 거?
뭐, 원하시는 걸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어, 아니면 후유증 알아요? 후유증?
아, 하염없이 눈물이 나.
제구. 예, 네, 하염없이 눈물.
어, 그거 같이 한번.
아니, 같이 가니까 본인 테스트예요.
아, 근데 이렇게 마이크 자꾸 찾는 거 보니까.
예, 네, 일단 한번.
아, 그거, 그걸 같이 한번 한번 해보시죠, 예. 휴유예요, 휴유예요. 후유인가, 후유?
됐어. 예.
후유예요, 휴휴, 휴유.
아, 너, 너 탈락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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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헷갈려갖고.
아, 아.
후유인지 휴유인지.
아, 일단 오늘 내가 근데 요 면담을 잘한 것 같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아니, 그, 우리 이경이의 몰랐던 부분, 요런 랩도 기가 막히게 하네.
네네네네. 어, 저 이거는 거의 처음 해보는 거예요.
아, 좋아, 좋아. 자, 일단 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네, 대표님.
고생했고. 아, 그래, 그래. 그 후유증이에요.
뭐예요?
후유증.
휴.
후.
아, 후예요.
예, 휴유증이 아니고 후유증.
어쩐지 첫 번째 숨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우리 미주하고 진주하고 이경이까지 해가지고 공부방을 하나 만들까 봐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공부? 공부?
아, 공부가 아니고 <laughs> 공부방이요.
아, 공부, 스터디, 스터디.
예, 예, 예.
아,
예. 세 분을 가르치는 데는 일타 강사님도 필요 없고 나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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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가요. 예.
저희 그러면 들어보겠습니다.
어, 어.
아, 결과 알려드릴게요.
그래요.
다음에 또 해볼게요.
아, 예. 아, 오늘 뭐 바쁘네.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아, 여기, 여긴가? 어, 여긴 것 같은데. 충북, 예, 여기 원조 순대. 어, 순대국밥. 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야, 여기 느낌이 아주 괜찮네. 이거 딱 봐도 여기 맛집인데. 오랜만에, 오! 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야, 여기 느낌이, 어, 이런 느낌 아주 좋아. 응? 야, 근데 나 저 이 친구는 거의 방송으로 보면 내가 한 칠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뭐 아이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아, 전체적으로 뭐 댄스 능력 탑재돼 있고, 일단 이 친구를 딱 보는 순간 아, 이 친구는 노래 진짜 잘하겠구나. <laughs> 이런 느낌을 확 받는 멤버예요. 아, 평균적인 어떤 그런 좀 메인. 아이고! <laughs> 아, 평균적인 어떤 그런 좀 메인. 아이고! 아이고! <laughs>
미안하네. 아유.
누가 봐도 노래 잘하게 생겼.
아! 아, 근데 손희성입니다. 근데 손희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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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앉아, 앉아. 어, 어, 약간, 약간, 약간 과거에서 온 줄 알았어.
아, 형! 얼마? 아니, 나 떨려!
어?
카메라 많은 거 떨려!
<laughs>
얼마야?
예능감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는 친구. 일단 앉아. Have a seat.
아, 해보세요?
야, 대성아. 아, 이게 나랑은 이제 예전에 패터스에서 이제 덤앤더머 형제로. 예, 예. 혈압 체크해봐.
혈압 체크하겠습니다.
환자 혈압 체크해. 괜찮나? 야, 너 최근에 저 전참시 했었잖아.
전참시 했는데
어.
역시 잠깐만, 왜 이렇게 땀이 났어? 오, 땀이 났어.
그거 말고 없었죠.
아, 예능을 뭐 거의 안 해가지고.
전역하고.
아니, 저 대성이하고는 이천십 년이니까 벌써 저기 예능 고정으로 같이 한 거 한 십삼 년 됐네.
아, 근데 그러니까 아, 근데 형 이 공기 좋다.
뭐 어떤 공기?
이 공 카메라 공기 <laughs> 이거 너무 좋다. 되게 산뜻하네. 몇 대야 벌써. 와,
야, 근데 네가 원래 <laughs> 네가 원래 이런 모습인데 빅뱅 할 땐 이렇게 못했잖아.
대단해. 어. 뱅할 때는 제가 못했죠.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내가 어떤 말을 함으로써 혹시나 형들한테.
그래. 이 그룹의 전체적인 컨셉이 있는데 그걸 너무 또 무너뜨리면 안 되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게 또 우리 색깔이 있는데.
그거 알지.
그러다 보니까 사실 방송을 하기가 약간 어려운 환경도 있었죠.
그래. 아유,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생겼. 어?
와, 어?
선생님 이거 안 시켰는데?
서, 서비스요?
아, 진짜?
이거는 왜 전 국물만 주셨대?
아, 아, 그럼 이게 네 거다. 나는 순대만 달라고 그랬어.
아니 아니 아니요. 괜찮아.
아니, 나는 순대만. 난 순대만 먹고 싶어서.
왜요? 그럼 순대만 드시면 왜 국물까지 드시죠? <laughs> 아니, 왜 자꾸 말을 바꿔? 순대만 드셔.
순대국에 국물만.
아니 나는 이거 고기 추가하는 거야.
아니, 야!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여기 순대만 넣어서 먹.
그러니까 순대만 드시라고.
아니, 여기 지금 이게 들어갔잖아.
예, 예.
부속물이. 나는 부속물보다 순대만 넣어서 먹는다니까?
그러니까 순대만 드, 아 순대만 넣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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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지금 폐 떠신 줄 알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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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순대만 드신다는 아니 순대만 드시길래 나는 또.
말귀를 이렇게 못 알아듣나? 아, 아니, 아니. 나 근데 아침에 순댓국을 먹었거든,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 진짜요?
어, 어저께 밤에 숙여, 숙여놨다가 나 순댓국을 되게 좋아하거든.
순댓국 최고지. 우리 대한민국의 이 소울 푸드 아니에요. 이거 형 드세요 이거.
조금만 넣게, 조금만. 많이 안 넣어.
아 이거 안 드세요 잘?
조금만 넣어.
아 이거 부추는 이거 다 넣어야지 부추를.
이걸 다 넣어?
부추는 다 넣어. 난 두 번 두 번 넣는디? 하나 더 드려?
야, 이즘은 이거는 부추국밥 아니냐? <laughs> 아니, 부추를 이렇게 넣어?
원래 이거는 기본 한 번 더 달라 그래야 돼. 그게 국룰인디.
아, 그래? 너 고향이 어디지?
서울이요. 근데 부모님
나는 근데 여기 식당 이름이 충북 원조 순대국밥이라 네가 충청도. 어, 아니지?
아니요유. 아니요유.
어, 아, 그래?
서울 토백이요유. 응.
어,
그 형이 내가 진짜 감동받았던 게 저 뭐야 나 군대 갈 때 형이 전화를 또 친히 해줘가.
어, 어. 아, 너 휴가 났을 때 나랑 밥 먹었잖아.
그니까 이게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형을 못 잊는다니까.
아, 그래, 그래.
이 형의 이 따스함. 어? 이 사실 이 순대국밥보다 더 형은 뜨거워. 형, 형은
야, 너 부추국밥이나 먹어.
나 자꾸 이렇게 먹으라 부추기지 마.
야, 어제 또 내가 그 대표야, 제이에스 엔터.
아
이거 아마 너도 기획사에 오래 있었지만 이건 없었을걸? 국내 엔터 업계상 처음이야.
조건이?
응.
어떤 조건이?
우리는 부모님께 용돈 드려.
어? 양가 양쪽 두, 두 분에게 한꺼번에?
<laughs> 야,
아 양가래.
야, 너 결혼했어?
<laughs> 아니 아니 양가.
너, 너 나 모르게 결혼했어?
아니야.
어?
아니 혹시나 아버님 따로 어머님 따로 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
아, 부모님께 한 번에 이렇게.
아, 부모님. 어, 어때?
이거는 좋네요.
완전 신선하지?
응.
그래. 아니, 어쨌든 지금 원탑이 문제야. 메인 보컬이 조금 있었으면 해서. 여기서 내가 지금 내건 조건이 그거거든. 만약에 그룹 활동을 해본 분이라면 메인 보컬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딴 팀의 메인 보컬이었는데 우리 팀으로 메인 보컬에 오는 건 이건 조금 약간 우리 컨셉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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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도 빅뱅에서 메인 보컬은 아니었잖아.
저요? 영병이 많이 불렀죠. 아 태양 형이 많이 불렀고.
잠깐만, 네가 빅뱅 노래 중에 부른 거 중에
뱅뱅뱅에 난 깨어나 지금 이 순간에 이거 내 빨간 차 이거.
뱅뱅뱅의 네 파트는 뭐야? 목이 안 좋은데?
<laughs> 내가 솔직히 말하면 한 두 달간 지금 성대가 부어 있어가지고.
어. 어, 그래?
아, 근데 메인 보컬 뽑는데 지금 성대가 보였으면 안 되는데.
네, 뭐 계속 케어 중이에요. 케어 중.
아, 그, 아.